안녕하세요, 박축공입니다. 김민재 선수가 실점 빌미 제공 후 교체됐고 현지 팬들과 언론들의 혹평까지 받았습니다. 김민재 선수에게 정말 쉽지 않았던 하루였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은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분데스리가 이십구 라운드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에릭 다이어와 함께 선발로 나섰는데요. 전반 초반에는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전반 삼십구 분 결정적인 장면이 나왔습니다. 김민재 선수가 수비 과정에서 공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 도르트문트의 율리안 리에르손에게 공을 뺏기는 실수를 범했는데요. 그래도 다행히 이때는 곧바로 태클로 위기를 수습했고 뮌헨은 이 장면에서 오히려 역습 기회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후반에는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후반 삼 분 뮌헨은 선제골을 허용했는데 김민재 선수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김민재 선수가 도르트문트의 베이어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있었는데 크로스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헤더 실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. 결국 이 실점 이후 콤파니 감독은 김민재 선수를 조기 교체했습니다. 후반 구 분 하파엘 게레이로와 교체되며 경기장을 떠나게 됐고 벤치에서 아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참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독일 언론 빌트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오 점으로 양팀 최저 평점을 줬습니다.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가장 낮은 점수입니다. 이번 경기에서 무난한 장면들도 많았는데 치명적인 그 실수의 임팩트가 너무나 컸습니다. 빌트라고 해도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는 평점입니다. 티지도 최저평점 오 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감기와 아킬레스건 통증으로 현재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참고 뛰고 있다. 하지만 도르트문트전에서는 좋은 하루를 보내지 못했다. 몇 차례 위치 선정 실수가 드러났고 특히 실점 장면에서는 베이어를 놓쳤다. 결국 오십사 분에 교체됐다 라고 평가했습니다. 에이지는 다이어와 함께 오 점으로 최저 평점을 줬습니다. 이 매체는 이번 시즌 전체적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며 종종 침착함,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부족하다. 이번 밤도 마찬가지였다. 좋은 장면과 실망스러운 장면이 번갈아 나왔고 대표적으로는 전반 사십 분 그가 공을 빼앗겼다가 태클로 되찾는 장면이 있었다. 그리고 실점 장면에서는 베이어에게 헤딩을 허용하며 제대로 막지 못했다고 전했습니다. 스폭스도 평점 오 점입니다. 이 매체는 경합 상황에서 간발의 차이로 밀린 뒤 너무나도 흥분한 나머지 태클로 즉시 공을 되찾았고 그렇게 전반 삼십팔 분 바이에른이 만든 최고의 기회가 시작됐다. 그러나 사십팔 분 실점 장면에서는 베이어를 완전히 놓쳐버렸다. 이런 실수는 바이에른 뮌헨급에서는 절대 일어나선 안 되는 큰 실책이었다. 이후 곧바로 게레이로와 교체되어 경기장을 떠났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는 정말 좋지 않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. 이번 현지 매체들의 평가는 사실 뭐라고 반박할 수가 없는 그런 평가들인 것 같은데요. 항상 잘할 수는 없습니다. 이런 경기가 있으면 실수를 잘 받아들이고 다음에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. 김민재 선수는 그렇게 성장하면서 세계적인 선수가 됐습니다. 다음 경기에는 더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